시율님이 뒤에 16비트 스트로크 들어가는 거를 좀 만지셨는데 16비트 스트로크를 따다다닥 이런 걸 잘 하려면 뭐 키라 나이틀리는 down down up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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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 down down 그런 식으로 뒤에 down down up down 이라는 메인 리듬 뒤에 뭔가 손장난을 하는 거예요. 여유가 있어서. 근데 그 손장난은 메인 리듬이 아니죠. 메인 리듬은 down down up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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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 down 이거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그 메인 리듬을 만들려고 그렇게 열심히 연습을 한 거고 그 이외는 꾸밈음이에요. 그러니까 메인만 잘 지키면 노래의 분위기는 살고 내가 노래를 반주하는 사람이 되는데 꾸밈음 열심히 하려고 메인을 틀리면 그 리듬이 안 살죠. 그래서 제가 일부러 꾸밈음을 안 하게 시켰던 건데 지금 도전을 해보고 싶으시다면 이제 upstroke 연습을 조금 더 하셔야 돼요. 그리고 downstroke, upstroke 하면서 4비트, 8비트, 16비트 연습을 좀 몸으로 해놓으면 익숙해지실 거예요.